아, 아따, 밥 맛있게 잘 됐어요, 어머니?
아따, 밥 맛있겠다. 어, 맛 잘 됐네.
음.
저거 여기 우리만 가서 먹고 저 여기선 또 여기도 잡수 그래.
와, 아, 진짜 맛있겠다.
밥 맛있게 잘 됐네. 가도 돼. 많이 멀리 안 가.
점심을 챙겨 들고 할머니에게 삶의 터전이 되어준 뒷산으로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할머니의 굽은 허리만큼이나 그 세월을 함께해온 낡은 배낭, 오늘도 할머니와
나는 배낭 연어 메고 가기라.
어, 어머니 배낭 메고 가세요?
함께 그 길을 따릅니다.
나는 배낭 메고 갈긴데 그 밥이랑 어디다 쌀 거라.
아, 여기에 나물이랑 담으시는 건가?
아, 어머니 이거 산에 가실 때 항상 매시는 거예요?
아, 항상 산에 갈 때 메고 가.
항상?
장화에 흙이 많네요, 할머니. 맨날 다니셔서 그런가?
아까 저기 도로 부여건이라고. 도로가에 부여건, 부여건이라고. 내가 십 분 갖고는 안 되지.
한 십 분?
산에 간지 무슨 십 분이 아니지.
삼십 분?
돌아가, 돌아가.
몇 분이나 가야 돼요, 어머니?
세 시간 가야지.
세 시간이요?
어.
세 시간이시죠, 어머니?
진짜 산에 가려면 세 시간 가야 돼.
어,
어, 세 시간이면 오늘 <laughs> 고생 좀 할 것 같은데.
이 친구인데.
아니, 친구다.
이거 뭐예요?
이 뭐예요?
이게 어, 토끼풀 먹어 먹어 쌈 싸 먹은 거야.
도 있는 거예요? 쌈 싸 먹어요?
여기서 우- 우유 같은 게 나와요.
응, 응, 그 맞아. 토.
어, 진액.
민들레 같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몸에 좋은 거.
그죠?
몸에 좋은 거.
벌써 시작됐어, 나물 따는 게.
음.
근데 어머니, 여기, 어머니, 이게 다 고사리잖아요.
어.
고사리가 왜 이렇게 많아요?
아, 고사리 이제 봄에 끊고는 이제 다 끊을 어느 정도 되면 안 끊어.
네.
지금 뿌리 번질 시기야. 그래갖고 이제 많이 올라와. 이 속에가 여기 올라오네 지금요.
음, 음.
안 끊으면 이렇게 생기지.
어.
끊어봐 여기.
이거요?
끊어봐 한번. 여기 응.
아, 이렇게.
응. 응.
낫으로 끊으면 안 자라는구나.
안 자는 게 아니라 세지. 요만치 끊어야지.
새요?
요만치 끊어야지. 어, 제줄로 끊어지지?
요만치. 이렇게, 네.
응, 봐봐. 응.
이거, 요리한 거.
이거, 이거, 이거는 봤어요.
우리도 고사리 아까 그래서 몰랐던 거야. 이 이파리 보고 고사리인지 몰랐던 거지.
어.
요, 요렇게 생기는 끊어야 돼. 그래야 이제 먹어.
음, 음.
요거는 못 먹어. 끄끄려서 못 먹어. 음. 약을 안 하니까. 이거는 약을 안 하고 자연 그대로 그냥 풀만 맺으면 된다.
산허리에 넓게 펼쳐진 고사리밭은 할머니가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이 돼주고 있었는데요.
좀 다른 거 비해서 좀 썰어.
이동시키기도 쉽고.
할머니의 땀과 노고로 일궈낸 이곳에서 잠시나마 할머니가 살아온 여정을 읽어봅니다.
어, 근데 이것이 좀 맺어야 돼. 일 년에 한 대차리 매줘야 돼. 안 맺으면은 풀 속에 있으면 이게 못 끊어. 피들 안 해. 그래갖고 고사를 저게 많이 숨은 거지.
근데 죄다 고사리예요.
어, 전부 다 고사를.
아, 그냥.
드디어 할머니를 따라 지리산의 험난한 산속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이게 신나물인데. 신나물. 보드랍게 쌈 한번 싸 먹어보게 뜯어봐.
네.
신나물 알고 신나물.
쉰나물?
꼬들빼기 종류야 이게. 어, 꼬들빼기 종류라 이거.
음.
응. 쌉싸름은 내놔.
어, 써.
응, 써.
어, 쓰다, 쓰다, 쓰다. 엄청 쓴데?
그렇네. 오.
쓰지? 예, 많이 쓰지?
많이 써요. 이거 먹어요?
그거 먹으면 좋아. 예뻐져, 예뻐져, 그거 먹으면.
아, 진짜요?
어, 그거 먹으면 피부도 곱고 예뻐져.
어.
니네들은 아무 더 안 이쁘져도 되니까 다 주세요. 오케이, 체크, 체크. 어, 그거는 너 왜 그렇게 많이 먹으려고 그래요? 어? 이거 내가 필요해요. 아.
아유, 재밌다. <laughs> 아, 재밌다.
재밌어요, 어머니?
재밌어. 이제 요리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더덕을 찾으면은 더덕 찾은 사람이다, 더덕 임자다.
더덕?
도둑 어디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찾아요, 여기서?
요리 내려가 봐. 더덕을 한번 찾아봐봐. 이 근방에 내려가봐. 냄새를 맡아봐.
아, 뭐, 뭐라고요? 뭘 도둑.
더덕 냄새.
도둑 냄새요. 도, 도둑 많아요?
알아? 알아?
진짜 도둑 한 번도 못 봤어요.
못 봤어?
음.
내려가봐. 그 앞에 잘 찾아봐봐.
자연산 더덕을 찾기 위해 더욱더 가파른
더덕은 뭐 이파리
냄새
산길로
이런 거는.
나가 코로 맡아봐.
발걸음을 옮겨보는데 과연 찾을 수 있을까요?
코로? 어머니 어디 쪽에 있어요? 저 밑에 있어요?
이거 한번 냄새 맡아봐. 이거 냄새 맡아봐. 맡아봐.
음. 아, 약간 나는 것 같은데, 더덕향이.
어, 이거요!
<laughs>
이거요.
이제 찾았다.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땅 이제 그 이제 넝쿨 뜯지 말고, 그러니까 넝쿨 뜯지 말고 잘해서 캐야 돼.
땅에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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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한번 캐봐.
다들 귀하디 귀하다는 더덕 캐기에 여념이 없는데요.
멧돼지가 더덕을 다 캐먹은데 어찌 그거가 동물건이라.
멧돼지가 더덕을 먹어요?
아이고, 한 장으로 먹지.
오, 한 장으로 먹는구만.
오,
한 장으로 먹은지 지금 이거 몰랐지. 이거 칠 미터에서 안 내려와서 이랬지. 이거 한번 뽑아봐. 자, 여기, 여기.
오, 그거 보인다, 보여.
아, 있네, 있네.
보인다 보여. 살짝이 뽑아봐. 살짝이. 어, 됐어. 어, 고, 그렇게 생겼어. 그래갖고 이제 이게 덩축을 감고 올라가.
아.
그 이게 이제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와.
이거 몇 살이에요, 이 도둑이? 아직 애기예요?
한 이 년 됐겠죠?
이 년이요?
이 년 됐어요.
응, 한 이 년 됐거든.
음.
애기라고 보면 되겠나?
어, 이 년이라서 이렇게 하고 있나?
아니면 사춘기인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맞아, 완전 귀여워요.
귀여운 것 같아요.
어.
아.